예. 지난번에 저기 맨실행 풀어봤죠?
네.
오늘 그러면은 그 반대되는 어떤 왕진진을 풀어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이 격국을 우선 한번 보자고요. 격국이 어떻게 돼요?
오추.
자, 무토일주에 처음 다 뭐예요? 다 뭐예요? 토로 이루어졌어요. 그죠?
화토
화토, 화토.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화토중탁이 돼버려요. 화토중탁은 무슨 사주예요?
종교사.
종교사주가 돼요. 자, 우리가 이제 화토중탁은 이 화토, 토일주에 지지 화토 왕한자 뭐예요? 남자가 여자가 잘 붙고 잘 떨어진다.
잘 붙고 잘 떨어진다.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또 오축 뭐예요?
오충화와.
기문관살.
오충.
기문관살이 있으니까 말을 어떻게 재밌게 잘해요. 그죠? 말을 엄청 달변이다. 자, 우리가 이제 이 토가 이렇게 많으면은 학업이 어떻게 돼요?
중단한다.
중단돼요. 학업이 중단. 대신에 연애 편지를, 예, 연애 편지 잘 쓴다.
잘 쓴다.
연애 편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예요? 문장력이 좋다. 그죠? 학력은 적으나 문장력은 좋다.
좋다.
자, 우리가 이제 이 기토라는 자와 무토는 뭐예요? 입이죠.
네. 말을 잘한다.
말을
자, 우리가 이제 이 자체가 오축으로 되어 있고 축술 형살이 있고 있으면은 말마다 뭐예요? 전부 다 숨 쉬는 거, 밥 먹는 거 빼놓고는 다 뻥이다.
뻥. 빼고 다 뻥이다.
뻥이 심하다. 거짓말을 아니라 하더라도 재밌게 하는 거예요. 그죠? 아주 재밌게. 그럼 끝내는 어디로 가야 돼요?
교도소.
교도소 가요. 산에 가야지. 자, 우리가 이제 죄를 많이 짓는 사람, 죄인이죠. 죄인은 뭐예요? 끝내는 나중에는 회개하는 입장에서 뭐예요? 종교 쪽으로 가는 거고. 또한 법관은
법관은 자기 하나 잘못한 걸
자기 뉘우쳐서
그러니까 그 어떤 혹시 오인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사람 희생할 수도 있다 해가지고 종교로 가는 거예요.
고치려고. 책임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예요? 판검사 사주나 죄인 사주나 같은 사주가 돼버려요.
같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에 어떤 우리가 갈림길이 걸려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은 이 지금 현재 41 대운에서는 갑오라는 자체가 오가 오니까 더 뭐예요?
강해져.
강해져 버리죠. 비급 태왕이 돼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재관이 어떻게 돼요?
몰한다.
뭐라고? 또 뜨거우니까 뭐가 필요하다? 수가 필요하다. 그죠? 수는 뭐예요? 돈과 여자와 음식이죠.
음식.
음식에 대한 어떤 환장했다.
맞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남 거를 뺏으려고 하니까 뭐가 돼버려요? 불법이 돼버리죠.
네.
그 불법이 되는 어떤 이유가 뭐예요? 이 진술사에 천라지방 갖고 있고 일지에 뭐예요? 축술 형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끝내는
끝내는 깜깜하다.
깜빵 가야 돼요. 가고 난 뒤에는 뭐예요?
종교로 가요.
종교 쪽으로 가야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자, 우리가 이제 이 축이라는 자체는 급각살이 됐죠. 그죠?
네.
위장에도 우리가 전부 다 모든 게 다 토로 이렇게 집중이 되니까 어떤 현상?
의장이 바뀌다.
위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위암이고 또한 뭐예요? 이 토가 강하니까 토극수 되니까 뭐예요?
토수.
수는 방광, 뭐 신장 모든 게 이제 뭐 다 문제가 걸려 있어요.
수는 방광, 방광, 신장.
그죠? 우리가 이제 암 환자는 뭐예요? 욕심쟁이는 암 환자가 되는 거고, 또 무오일주는 부부궁이 나쁘고 성욕이 엄청 강하다.
나쁘다. 강하다. 그렇네, 왕진진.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51 대운에서도 미토가 오니까 또 축술 미 형살이 왔고 또 오미 화국이 되니까 화토 중탁이 되니까 이때는 굉장히 뭐예요?
형.
계속적으로 어떤 범죄를 또 저지를 수 있는 확률이 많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61 되면은 이제 그때 이제 뭐예요? 모든 걸 다 버리고 종교로 가지 않느냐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앞으로 10년 동안 계속 문제가 생긴다고. 지금 올해 이제 이 해가 왔으니까 어떤 문제가 생길까? 진술사에 천라지방이 오고 자가 오니까 내년에도 또 수옥살이 왔고, 그죠? 축이 오니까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축술미 삼형살이 또 오니까 또 그 다음에 인이 오니까 또 어떻게 돼요? 인오술 화국이 되니까 또 이제 묘가 오면은, 자, 여기서 묘가 오면 어떤 문제, 도화의 어떤 부분이 나타나죠. 인오술의 묘. 그 다음에 진이 오면은 진술충 또 오고, 사가 오면은 또 이제 천라지방이 오고, 오가 와도 또 화토 중탁이 되고, 미가 와도 그렇고, 신이 오면은 그때 이제 언제, 그때가 언제예요? 이때 이제 나올 수 있는 소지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형을 만약에 재판을 받는다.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10년 딱 지나면 이때는 뭐예요?
9년째.
완전히 뭐예요?
갇히네요.
갇혀 있고 나오면서 이제 절에 가든 뭐 기독교를 가든 한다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오네요.
갇혀서 회개해야지.
그죠? 참, 기구한 운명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이고.
네.